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요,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총 일곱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바로 르노인데요. 르노가 사실 최근에 어, 사실 유럽에서 공개된 르노의 이제 소형 크로스오버 캡쳐, 어, 우리나라 명으로는 한국의 큐엠쓰리입니다. 이 브랜드로서의 이제 처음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이 라인업으로 될 것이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어, 르노 캡처는요, 현행 모델보다 어, 전장이 백 밀리미터, 휠베이스가 삼십삼 밀리미터 길어졌고요. 또 전폭도 십구 밀리미터가 넓어졌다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높은 루프 바를 비롯해 벨트라인, 낮은 차체, 어, 휠 몰딩 등 에스유브이로서 성격을 강조한 요소들이 많은데요. 네 가지 루프 컬러와 열한 가지 차체 컬러, 세, 어, 삼 세가 세 가지, 네, 세 가지 트림 패키지로, 어, 구십 개의 다른 조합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도, 어, 칠 인치에서 구 점 삼 인치로 커졌다 하고, 옵션으로 십 인치 사양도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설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요. 지금, 어, powertrain은 어떻게 보면 이제 세 종류의 가솔린 터보 엔진과 두 종류의 디젤 엔진으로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데, 일단 베이스가 되는 거는 일 점 영 리터의 삼기통, 어, 티씨이 백 엔진은 이제 최고 출력이, 어, 백 피스, 최고 토크가 십육 점 삼의 성능을 발휘를 하고요. 변속기는 오 단 엠티가 기본으로 적용이 된다 합니다. 여기에 이제 일 점 육 리터의 가솔린 엔진과 두 개의 전기 모터를 조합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에 추가되는 것인데요. 이제 르노가 자체 개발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이테크는요, 동급 최고 수준의 응답성과 뛰어난 연비 성능, 그 다음에 감속 시 회생 에너지를 인한 빠른 충전 등 높은 효율성을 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브이 모드에서는 최대 주행거리가 사십오 킬로미터라고 하고요. 어, 이테크 버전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 점 팔 킬로와트 아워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출, 어, 탑재가 또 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차량, 아, 하이브리드는, 어, 지금, 아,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니죠. 르노 캡처는 지금 스페인의 바야돌리와 그 다음에 중국 우한의 공장에서 현재 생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모르겠습니다. 과연 나올지. 네, 나올 확률이 좀 있긴 하지만 아직 일단 조금 지켜봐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BMW 이야기입니다. 어, 비엠더블유가요, 지금 유럽을 출시를 앞두고 있는 액티브 투어링 투어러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의 신형 액티브 투어러 이십오 엑스의 상세 제원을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지난 십이일 비엠더블유에 따르면 새 차는요, 기존 대비 이십오 퍼센트 용량을 늘린 십, 십 킬로와트 아워의 고전압 배터리 팩을 장착한 게 핵심이라 합니다. 그래서 전기 모드로만 오십에서 오십삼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배터리는 가정용 소켓으로 약 다섯 시간 안에 완충이 가능하다 하고, 그 다음에 BMW 알 아이, 어, 휠박스를, 월박스를 이-, 사용하면 세 시간 십오 분까지 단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십오 킬로와트급의 전기 모터와 그 다음에 삼기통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을 조합한 시스템의 총 출력은요, 최고 이백이십사 마력이고 최대가, 최토크가 삼십구 점 이라고 하고, 제로백은 육 점 칠 초, 최고 시속, 최고 시속은 이백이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전기 모드에서만 할 경우는 최고 속도가, 최고 시속이 백삼십 킬로미터라고 하고요. 어, 변속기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이 되고요. 지금 효율은 리터당 오십이 점 육에서 오십오 점 팔 킬로미터로 이른다고 합니다. 네, 요거는 이제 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나라 기준은 아니고 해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배터리는요, 어, 기존 대비 용량은 늘었지만 크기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엠피브이 이제 근데 장점인데, 이제 장점이 이제 적재 공간은 이제 조금 손해 보지 않았다는 게 비엠더블유의 설명이라고 합니다. 어, 아무튼 그렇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뭐 있고 있고, 그 다음에 칠월, 지난 사실 칠월부터 유럽에서는 이제 판매하는 모든 신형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차에는 음향 경고 시스템, 어, 에이브이에이에스 장착 의무화를 따른 결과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렇고 지금 이렇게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요즘 왜냐하면 배터리, 그 배터리가 유-, 그 형 성능이 굉장히 향상이 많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용량 대비 조금 그냥 크기 대비 용량이 많이 늘어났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다음 이야기는 미니인데요. 미니가 올해로 브랜드 출범 육십 주년을 맞이해서 미니가 무려 천만 번째 모델을 생산을 했다고 합니다. 해당 모델은 한정판으로 제작된 육십 기념 에디션 모델로 영국의 전통적인 레이싱카 색상이 British Racing Green이 적용이 되고요. 보닛 위 두 줄의 검은색 스트라이프, 그 다음에 엘이디 램프, 독특한 모양의 십일, 십칠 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 적용이 됐다 합니다. 그래서 미니 육십 주년 기념 에디션 모델은요, 어, powertrain은 쿠퍼 X 사양, S 사양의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을 선보, 발휘를 하는 바토, 발휘를 하는 이 점 영 리터의 사 기통 엔진 탑재가 했다고 하고요. 어, 이 만번, 천번, 만 번째죠? 어, 일십, 백, 천, 아, 천번, 천만 번째. 네. <laughs> 천만 번째. 어, 미니는 이제 영국 옥스퍼드에서 천구백오십구 년에 제조된 브랜, 미니 브랜드 첫 모델인 육백이십일 에이오케이의 헤리티지를 이어받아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미니 브랜드는요, 클래식 모델 출시 이전부터 이어오던 브랜드의 역동적인 날렵한 디자인, 그 다음에 실내 공간뿐만 아니라 민첩한 주행 성능 면에서도 커다란 장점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어, 당시 레이스카 제작자인 존 쿠퍼는요, 소형 사 인승 경주용 모델로서 미니의 잠재력을 강력하게 믿었으며, 또 브랜드 창시자인 알렉 이, 이시고니스와 협업을 통해 더욱 강력한 엔진을 탑재한 소형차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레-, 레이싱 서킷과 랠리, 어, 경주에서도 뛰어난 경, 경력을 쌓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고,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 몬테카를로 랠리에 출전해 세 차례나 우승하는 성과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로고, 기념 로고도 반영을 했다 하고요. 음, 지금 뭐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 뭐 약간 육십 주년을 만한 특별한 에디션이 계속, 어, 적용이 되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광고에도 지금 미니 광고도 지금 브랜드 육십 주년 해가지고 차가 살짝 나왔을 거예요. 여러분 그 미니 광고를 보시면, 네, 제가 요 얘기했던 거를 그거를 삼십 초 만에, 십오 초 만에 한번 싹 보여줍니다. 제가 그 광고를 봐가지고 아는데, 예, 그래서 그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나온 차량이 제가 봤을 때 육십 주년 에디션 모델로 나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네, 미니 육십 주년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전통, 전통성을 유지를 하면서요. 자, 그렇게 마치고요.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아우디인데요. 아우디의 알에잇은 현재 과도기적인 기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오월에 아우디의 브렘 쇼트 이사회 의장은요, 어, 알팔의 미래 내연기관이 필요한지 대해 의문을 제기를 했다고 하고요. 또 이 차량의 미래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우디의 발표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삼 년 혹은 이천이십사 년에 알파이브의 후속 모델이 공개될 예정이라 합니다. 예명은 아우디 알에스 이트론이라고 지금 예명이 지어졌는데요. 루머에 따르면요, 아우디는 이미 포르쉐와 지금 협력을 하고 있고요. 조만간 부가티와 람보르기니와 또 협력할 것이라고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 예, 소문이 있고 또한, 어, 크로아티아의 하이엔드 이브이 브랜드인 어, 리막과 제휴하고 있다고 합니다. 리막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대차가 고성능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투자한 업계입니다. 그래서 리막의 제휴 브랜드는요, 모두 폭스바겐 그룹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리막은 지금 아우디에게 지금 전기모터 사 종과 급속 충전 배터리를 공급을 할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그 밖에도 좀 흥미로운 세부 사항으로는요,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장착을 하게 되면 제로 빼기 이 점 오 초 만에 걸린다 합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은 이십이만 사천 달러 미만으로, 어, 판매를, 판매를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면 거의 이, 이억 정도? 예. 이십사, 예, 이십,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되고, 또한 이제 아우디가 배터리 용량과 항속 거리를 증가시키는 바로 최신 solid state 배터리 기술을 이용해 할 것이라는 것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리막은 지금 현재 포르쉐와도 협력하고 있고요. 지금 타이칸의 이제 제이원 플랫폼을 요소를 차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차량에는 뭐 무선 충전, 알루미늄 모노코크 섀시, 그다음 항속거리가 삼백 마일, 약 구백삼십팔 마력의 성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어, 지금 아우디의 전기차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인데 중간에 프로젝트 예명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우디의 지금 경영진들은요, 현재 아우디의 미래가 전기차에 달려있다고 확신을 하고 있는 것을 알려져서 아무래도 아우디의 알에잇의 전기차 모델 프로젝트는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저도 생각을 합니다. 리막이 굉장히 투자를 많이 받고 있어요. 우리나라 현대자동차뿐만 아니라 폭스바겐 그룹 브랜드도 많이 지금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 다음 이야기도 아우디로 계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의 이제 대표적인 세단이 바로 아우디 에이포가요. 페이스 리프트 및 리프트 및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한 가운데 적재 공간과 활용 범위를 넓힌 아우디 에이포 올드로 콰트로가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이십이십 네, 아우디 에이포 올드로 콰트로는요, 는 이제 함께 이십이십 에이포의 파생 라인업 중 하나로 어, 새로운 디자인을 반영하면서도 올, 올로드 콰트로의 어, 고유의 감성을 고스란히 드러내며 대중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어, 특히 스포티한 감성을 드러내는 새로운 디자인의 싱글 플레임 디자인과 날렵한 실루엣이 돋보이는 헤드라이트는 물론이고요. 과감함과 올라운더의 네, 감성을 드러내는 body kit을 더해 고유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 저거 저거 그 다음에 실내는 예, 여느 아우디 에이포의 디자인과 동일하다고 말씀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최고 출력은 이백사십오 마력을 내는, 어, 이 점 영 리터의, 어, 티에프에스아이, 어, 엔진이, 어, 중심으로 또 이루어지고요. S 스토리, 트로닉 변속기와 콰트로 시스템으로 네 바퀴의 출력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뭐 이외에도 향후 두 개의 디젤 라인업을 또 추가할 예정이라 하고요. 어, 판매가는요, 독일 기준으로 오만 백 유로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알기로도 일 유로에 보통 천오백 원? 천삼백 원? 천오백 원 이렇게 하는 걸로 했는데, 대충 뭐 천 원으로 잡아도, 네, 그냥 화-, 어, 해도 어차피 한 오천백 정도 시작을 한다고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증가 한 육천 정도? 육천 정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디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해외 자동차 소식 같은 건 좀 빨리빨리 하는 편입니다. 왜? 우리나라 <laughs> 관련 없는 이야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포르쉐인데요. 포르쉐 순수 전기차의 바로 타이칸이 다음 달 사 일 오후 세 시에 세계 최초로 모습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와우. 그래서 실제 출시에 앞서서 진행된 사전 계약에서는 이미 삼만 대 이상의 실적을 기록하여 성공적인 출발을 보인 타이칸요. 현, 어, 캐나다, 중국, 베를린 등, 어, 세계 국가에서 동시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이날 오프닝 행사에서 포뮬러 원 드라이버 출신이자 현 포르쉐 브랜드 ambassador인 마크 웨버가 참여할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올 연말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있는 타이칸은 최고 출력이 육백 마력을 넘는 사륜구동 차량으로 개발한다는 목표 아래 서킷을 즐길 수 있는 가속 성능과 일상에서의 실용성까지 모두 고려한 컨셉트 바탕으로 개발이 되었답니다. 제로백은 삼 점 오 초만에 돌아, 어, 도달한다 하고요. 일 회 완, 완전 충전 시 최대 오백 킬로미터 이상, 요거는 유럽 기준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다 하고요. 거의 스포츠카인데 오백 킬로미터, 굉장히 좋은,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타이칸에 탑재된 팔백 볼트 전압 시스템은요, 약 구십 킬로와트 아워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단 사 분 만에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 하고요. 또 백 킬로미터까지는 주행 가능한 에너지를 공급하게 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어, 일부 외신에서 따르면요, 지금 타이칸의 엔트리 트림인 경우에는, 어, 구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일억 원, 일억 천만 원부터, 어, 책정된다고, 책정되고, 해당 모델에는, 어, 팔십 킬로와트 아워의 배터리 팩이 탑재돼 각각 삼백이십육 마력과 삼백팔십일 마력의 최대 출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타이칸을, 어, 유튜버들이나 뭐 계약을 한 영상들은 보지는 못했을 것 같긴, 제가 한두 분은 제가 계약한 걸로 기억했는데, 유튜버 중, 유튜버 중에서. 근데 아무튼 다음 달 사 일날 최초 공개가 된다니까요. 그때 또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구월 사일날 공개가 된답니다. 오후 세 시에. 이거는 현지 시간이고요. 독일 현지 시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는 제가 봤을 때, 어, 일곱 시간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구월 사일 한 열 시경에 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는요, 바로 지엠과 폭스바겐 이야기인데요. 둘 다 좀 공통적인 이야기라서 같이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엠과 폭스바겐이 본격적으로 전기차 생산을 위해서 하이브리드 자동차 사업을 중단을 했다고 합니다. 어, 현지 시간 지난 십이일 어, 컨설팅 회사의 앨릭스 파트너스에 따르면요, 두 회사는요, 전기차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천이백오십억 달러, 우리나라 하나 돈으로 이백칠십사조 이천억 원을 투자를 해가지고요, 약 이백 개 이상의 전기차 모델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월, 월스트리트 저널 역시 지엠이 향후 사 년간 최대 스무 대의 어, 전기차 출시를 목표하고 있으며, 폭스바겐도 전기차 개발과 생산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 미국 시장에 전기차 에스브이 및 전기 미니버스 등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어, 지엠의 경우는요, 일단 플러그 하이브리드 모델이, 어, 쉐보레 볼트가 있죠. 그러니까 볼트 이브이가 있고 볼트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지만 지나치게 높은 가격 등이 부담으로 또 작용이 됐기 때문에 작용했고, 또 하이브리드 캐딜락 씨티식스 세단과 함께 올해 생산 중단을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GM 회장이 마이클 로스 회장은요, 해, 해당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서요, 투자할 돈이 일 달러라도 더 남아있다면 하이브리드 비용으로 쓰는 게 나을까, 아니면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변화의 방향, 전기차 생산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투자는, 투자에 다른 누구보다 빨리 그리고 더 잘 해나갈 수 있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 나을까라며 전기차 시장 선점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폭스바겐도요, 역시 미국 시장 내 전기차 출, 진출 시기가 생각보다 빨라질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요, 중국 생산을 좀 확장을 하고 비용을 낮추는 방법을 등을 좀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폭스바겐 북미 대표인 스콧 키오 대표는요, 어, 우리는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시장이 향한 곳 전기차의 시장에 올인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전기차 투자 확대를 선언했습니다. 전문가들은요, 중국과 유럽에서 배기가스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서 높은 생산 비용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의 전기차 시장에 대한 투자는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중국하고 유럽이 사실 그 규제가 굉장히 더 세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유로 육, 세븐, 유로 육 정도 하고 있는데, 현지 지금 어떻게 보면 지엠과 폭스바겐은 미국과 독일의 대표적인 브랜드 업계 중 하나예요. 어떻게 보면 GM 같은 폭스바겐은 독일에서 굉장히 자동차를 많이 생산하는 브랜드 중 하나고, GM 역시도 굉장히 많은 브랜드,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 계열사 브랜드죠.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전기차에 대한 투자를 꼭 반드시 해야겠다는 이런 확신이 들고, 사실 지엠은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지엠은 이미 폭스바 전기차에 투자를 한다고, 딴 거, 딴 거 안 한다고 전기차만 하고, 지엠이 제가 이번에 조금 더 투자를 하는데, 조금 저는 몰랐던 건 뭐냐면, 어, 하이브리드 차 사업을 폭스바겐이 해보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 아무래도 지엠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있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있는 걸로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폭스바겐은 하이브리드 차량은 없는 것 같고, 차종이 없는 것 같고, 우리나라에 없는 거지 아니면 해외에도 있긴 있지만 잔, 어, 없을 수, 제가 모를 수도 있는 거고, 지엠은 아시다시피 볼트라는 차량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봤을 때 컷오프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알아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가 준비한 해외 자동차 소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어, 끝나기 앞서서 제가 월요일날 마지막에 얘기했던 게 뭐냐 있었는데, 바로 어, 이번 주 금요일날요, 특별 리뷰를 하나 한 편, 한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뭐냐면 한국의 지역 일자리 상황의 실태, 상황, 진행 상황과 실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한국 이야기라서 얘기를 안 꺼내려다가 그래도 자동차 쪽이니까 그래서 금요일 날도 어, 특별 리뷰가 올라가니까 그것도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목요일 되시기, 목요일이 아니죠. 즐거운 수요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